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함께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주보에 기록한 대로 성령이 임하시면, 이런 제목 속에서 피차 은혜 받으리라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지금 이 자리에도 분명히 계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령은 원어에 보면 하기오 푸뉴마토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바람같이 공기같이 이 지상에 충만합니다. 바람이 공기가 이 세상에 충만한 것처럼 하나님의 성령은 이 세상에 충만해서 성도님들의 하는 모든 것뿐 아니라 마귀 사탄들의 하는 것도 다 관찰하고 계신 하나님의 성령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항상 쉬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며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의 성령은 하기오 푸뉴마토스는 바람같이 공기같이 움직이고 역동하고 작동한다라고 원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움직입니다. 가만히 계신 성령이 아니고 움직이며 역동하고 작동하는 하나님의 성령은 불철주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을 보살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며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위험이나 환난이나 역경에 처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계심을 믿고 하나님께 불러 하나님 이 시간 성령으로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갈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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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말씀을 하나님께 드리면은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가까이 계시면서 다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제가 며칠 전에 이 교회 와서 말씀을 드렸죠. 성령은 어떻게 생겼냐 말씀을 드렸는데 성령의 생긴 모양은 동그랗게 지금 요 형태대로 나에게 붙어 계십니다. 지금 저에게 하나님의 성령은 이렇게 동그랗게 나와 같이 감싸고 계신데 하나님의 성령은 비누 방울처럼 다 안에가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이 입혀졌을 때 내 종아 봐라 해서 보니까 또 다른 내가 나를 보니까 성령이 동그랗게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과 늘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은 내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도 내가 그리워하는 것도 원하는 것도 다 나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그리워하는 것도 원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갖고 싶은 것도 내가 하고 싶은 일도 내가 어려울 때도 도와주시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은 강권적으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자신 있게 용기 있게 주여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성령과 일을 할 것이온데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면은 오늘은 내가 하나님과 같이 일을 해서 승리의 하루가 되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악한 것들이 쳐들어올 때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이 내 안에서 가르쳐 주십니다.
아멘.
악한 것들이 이리 오니까 너는 이렇게 해라, 하나님이 가르쳐 줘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대로 나는 마귀 사탄에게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 힘도 능력도 없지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니 마귀 사탄아 떠나가라 명령을 하면은 악한 것들은 그냥 벌벌 떨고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기 위해서 불철주야 새벽에도 낮에도 저녁에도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영광을 돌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큰 사랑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림받아도 되겠지만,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늘 사모하며 하나님을 그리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고 영화롭게 하나님께 영광 돌림받은 삶을 살아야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천국에 갈 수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만 우리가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천국에는 어떻게 갑니까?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여주는데 큰 요단강이 그냥 물이 흐르는데 잘 보세요. 물이 건 90도가 다 되는 물이 흐르는데 이 정도 80도 이상 물이 그냥 요단강에 아주 세게 내리쳐요. 그렇게 세게 물이 내리치는데 보니까 얼마나 가파른지 말이요. 그런데 물에 살기가 있어요. 그 물을 닿으면은 그 누구도 다 죽을 것 같은 그러한 살기를 내가 그 물 속에서 보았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많이 여기 지금 모여 있어요. 많이 모여 있는데 이 요단강을 건너야 천국을 갈 수가 있는데 건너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건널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면은 주님께서 아니면은 천사가 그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면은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폭의 넓이가 여기서 저 교회 뒷면, 우리 지금 예배드리는 교회 저 뒷문 문 정도 거리뿐이 안 돼요. 예, 요보다 좀 가까울 수가 있어요. 요단강이 무진 큰 바다인 줄 알았어요. 근데 천국의 요단강을 건너가야 천국을 가는데 저 문보다 가까워요. 그러한 폭이. 어떻게 생각하면은 저는 거기서 보고서 아, 이거 운동 잘하는 사람은 넘어도 갈 수 있겠네. 그랬으니까 성령님이 웃으시겠죠. 그렇게 요단강이 있는데 물이 가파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이 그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일은 기도로만이도 안 돼요. 돈으로만이도 안 돼요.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바쳐서 육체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쉽게 말하면 선교하고 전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이 세상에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1266년 동안 악한 사탄의 권세가 세상을 다 뒤흔들고 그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다 마음적으로나 육적으로 사로잡고 그들한테 죄를 사탄이가 받아낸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은 그러한 것 저런 것을 다 물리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갖고 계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사탄이가 어떻게 세상을 다 점령했느냐? 짐승이 용한테 권세와 능력을 받아서 이 세상을 지금 다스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짐승한테 절하는데 그 짐승이 뭐냐? 마귀 사탄이죠. 마귀는 한국말이고 사탄이는 히브리어입니다. 그 마귀 사탄, 그러니까 사탄이나 마귀는 똑같은 말입니다. 그 마귀 사탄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다 굴복을 시켰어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니까 영원히 평안히 천국에 갈 수 있다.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하면은 사탄의 궤계에 악한 것들의 유혹에 미혹에 빠져서 멸망의 길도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열심으로 하나님 일을 해야 되는 것은 이 세상에 우리가 태어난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태어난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모든 잘 사는 것, 잘 먹고 잘 입고 누리는 것은 하나님이 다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성령과 함께 너희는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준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나와 함께 계신 성령과 불철주야 일을 해야 됩니다.
아멘.
불쌍한 사람을 돕고 선교하고 전도하고 또 말씀이 부족해서 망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부족해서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 도다. 이렇게 성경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말세의 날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럼 날들아 성경을 보지 않은 사람들이 아, 저 박명복 목사 이단 같습니다. 말이야. 이리 말합니다. 근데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연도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그 날과 시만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 날짜와 시간은 박명복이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많은 사람이 다 알 수가 없다. 하나님만 아신다 했는데 그러면은 연도수는 나왔습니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성경은, 주님께서 가르쳐준 성령은 비밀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연구를 하면은 많은 지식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시간이 있으면은 성경을 와서 공부하되, 우리는 가르치는 자들은 성경의 1.1획도 틀린 바 없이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수님의 총회에서는 그렇게 가르칩니다. 정확하게 가르쳐요. 거짓이 없어요. 진실이 없는 성경을 우리는 절대 가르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성경은 빼지도 말고 보태지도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러 오시는데 언제든지 교육 시간이 교회 문 앞에 걸려 있으면 보시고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돈이 없는 자도 공부를 할 수가 있고 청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 시간이 걸리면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시키는데, 여기 훌륭한 담임 목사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잘 알겠지만 교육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는 것도 배우는 것도 상당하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세에 얕은 곳에 집을 짓지 말라 저한테 말씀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하늘의 비밀에서 가르쳤는데 얕은 곳에 집을 짓지 마라. 내가 앞으로 악한 자들을 물로 쓸어버릴 때 너희들이 위험에 처할 수가 있다라고 그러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내 종아 너는 나를 따라와 봐라 그러십니다. 그래서 내가 앞에 가시는 분의 뒤를 주렁주렁 따라갔습니다. 쭉 따라가서 너는 거기서 서서 한 자리를 지정하면서 너는 세상을 봐라 그래서 딱 보고 있는데 시뻘건 황토물이 그냥 쓸어가는데 정말로 얕은 자는 얕은 자리는 다 쓸어가요. 여러분들 홍수 아시죠? 홍수. 우리나라에 흔히 있는 일입니다. 집을 짓거나 집을 살 때 얕은 자리에다가 집을 짓지 말라는 거예요. 앞으로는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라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멘.
내 종아, 너는 나를 또 따라와라. 그래서 쫙 따라갔습니다. 따라가니까 1층 뚝방을 지나서 1층 뚝방을 지나서 또 한참 가니까 2층 뚝방이 지나고 2층 뚝방을 지나서 3층 뚝방에 딱 섰어요. 너는 여기서 세상을 바라봐라. 그러지.
근데 그 뚝방은 어떻게 쌓냐면은 깎아서 쌓은 돌이 하나도 없고 자연석으로다가 쌓는데, 잘 들어봐요. 내가 유심히 봤어요. 징이나 망치나 무슨 연장의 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자연석으로 싼 높은 3층 뚝방 아주 훌륭하게 쌌어요. 거기 서서 너는 세상을 바라보라 해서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막 부글부글 그냥 끓기 시작하는데 세상이 뒤집어 져가면서 세상이 부글부글 끓는데 사람이 거기 같이 들어갔다가 나오면은 사람이 다 똥이 돼버려요. 내 종아 봐라. 내가 세상이 더러워서 세상을 끓인단 말이야. 잘 들어보세요. 이 세상이 너무 더럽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너무 더러워서 다 끓여버린단 말이에요. 그 스잔성 한번 끓인 적 있죠. 스잔성. 지진을 말하는 거예요. 스잔성. 10만 명 죽었어요. 아까 물 얕은 곳에 짓지 말라 그랬는데 쓰나미로 10만 명 죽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더한 일을 하신다라고 했어요. 내 종아 따라와라 그랬어요. 제가 줄렁줄렁 또 따라왔어요. 앞에 가는 대로 뒤에서 따라만 갑니다. 쭉 따라가는데 너는 여기 보이는 유리집으로 들어가라. 그 유리집이 하나 있어요. 네모 반듯한 유리가 천장에도 유리고 벽도 유리고 다 유리예요. 그거 들어갔어요. 그런데 여기 들어가 있으면 안전하니까 여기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태풍이 몰아치는데 얼마나 세게 몰아치는지 나무도 뽑히고 풀도 뽑히고 다 그냥 싹 집도 토네이도 미국에 그런 거 많이 저기 미국에 많이 당해 지금 최고로 많이 당하는 미국의 토네이도 화면을 통해서 잘 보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말이요, 집 질 때 좀 튼튼하게 지세요. 예, 믿음의 집까지 뭐 튼튼하게 지으면 하나님 안 쓰라고 했죠. 왜 그러냐? 세상의 죄악이 가득 찼다라는 것이. 이 세상의 죄악이 너무 가득해서 내가 바람으로 쓸어버리고 홍수로 쓸어버리고 내가 지진으로 그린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했어요. 세상이 너무 더럽고 사람들이 너무 더럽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너무나 아름답죠. 너무나 훌륭하죠. 저는 오늘 여기서 오전에 11시 예배 드리는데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멘.
여러 가지 순서를 담임 목사님이 만들어서 예배 드리는데 아주 간편한 그러한 교회 예배보다는 이것이 더 아름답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11시 예배 저는 공부를 좀 했습니다. 내가 필리핀에 선교차 갔는데 필리핀에서 열심으로 찬양하는 한 교회를 봤는데 마닐라 시내에 있는 개신교였었는데 얼마나 찬양이 뜨거운지 한 번 예배 드리는데 한 7, 8천 명, 거의 1만 명에 가깝게 드리는데 한 3만 명이 그때 당시 제가 갔을 때는 20년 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그런 교회가 필리핀에 없었거든요. 거기에 가게 된 동기는 필리핀 초중고등학교가 나왔다 해서 그거를 사러 갔어요. 내가 돈을 가지고 그거를 사가지고 필리핀에다가 선교를 해야 되는데 왜 필리핀에 선교냐? 거기는 전부 천주교만 있지 개신교가 없어요. 우리 기독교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 천주교는 뭡니까? 가는 교회마다 우상 단지를 그냥 앞에다가 이건 베드로, 이건 요한, 이건 야고보 쫙 세워놨어요 말이에요. 그냥 속에서 막 부글부글 끓어요. 저걸 벨기로 다 걷어차고 싶다 말이야. 울고만 있거든. 하나님이 말이요, 내 종아 여기 와봐라. 그래서 내가 그 마리아상 밑에를 갔는데 귀신 냄새를 제가 맡을 줄 알아요. 귀신 냄새. 귀신 냄새를 맡을 줄 아는데 거기서 귀신 냄새가 엄청나는 거예요. 이 사람의 몸에서 사람 냄새가 나요, 안 나요?
나요.
근데 나는 귀신의 냄새를 알아요. 하나님이 알려줘서 하는 거죠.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 코로 귀신의 냄새를 그 마리아상 밑에 갔다 이 말이에요. 예? 천주교 마리아상 밑에 갔더니 역겨워요. 숨도 못 쉴 정도예요. 왜 그럽니까? 많은 필리핀에 하나님을 믿는 그런 교회들이 있지만 진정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생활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천국에서는요, 마리아가요 그냥 울면서 24시간을 기도를 하고 있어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인데 왜 24시간을 울면서 천국에서 기도를 하는지 아십니까? 마리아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가서 전부 일하고 있으니까 예? 마리아가 속이 터지고 마음이 아프고 괴로워서 천국에서 24시간 울고 있어요. 한번 가보세요, 천국에.
내가 먼저 시간에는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이 세상의 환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말씀을 전해드릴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이는 한 시간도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은 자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죄도 용서함을 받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날마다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생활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많이 많이 열심히, 그래서 이 교회가 적어서 배로 큰 교회로 만들고 또 배로 큰 교회로 만드는 하나님의 거룩한 형제 자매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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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들어가면 됩니까? 담임 목사님? 네.